다들 반갑습니다. 자, 크리스마스 트리까지는 아니고 그냥 가볍게 까만 종이에 한번 나무를 그려볼까 합니다. 눈이 내린 여기서 중심선을 딱 잡아줘야 되겠죠. 요까지네요. 그쵸? 그래서 요까지 대충 이렇게 그리면 되지 않을까. <laughs> 책상이 아니고 까만 종이입니다. 까만 종이입니다. 그래서 가볍게 까만 종이라 가지고 발색이 좋기는 한데 어, 완벽하지는 않아요. 조금. 네, 브러쉬 어디 갔지? 음, 뒤에 검은색이 좀 비쳐 보입니다. 스케치를 네, 다 칠하고 색연필로 어두운데 그림자 칠해주고 그 다음에 눈 이렇게 그려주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 틈 빈 데는 좀 어두운 녹색으로 칠해줄 겁니다. 조금만 색연필 잡은 손에 힘을 빼도 툭 떨어져 버려요. 중간중간 이렇게 볼록 올라간 것도 있고 밑으로 쭉 처진 애들도 있습니다. 음. 이렇게 꾸며가지고, 그쵸, 카드로 써도 친구들한테 이렇게 크리스마스 카드 보내면은, 물론 이제 요즘 이렇게 다들 뭐 카톡이나 문자로, 전화로, 화상 전화로 안부를 쉽게 전할 수 있는 시대지만, 그냥 예쁜 펜시점 가가지고 아, 엽서가 너무 예뻐서 샀다 해서 보내는 것만으로도 이미 큰 감동이죠. 나를 생각해서 이렇게 손편지를 받아보다니. 근데 직접 그렸다? 아, 명품백 저리 가라 할 정도로 감동이지 않을까요? 명품백은 좀 부담일 것 같아. 음, 자루님 반갑습니다. 아, 프리즈마 유성 색연필이면 이 정도는 뭐 가볍게 올라가지. 이렇게. 아까 동네 고양이가 소리 지르면서 놀리고 지나가는 것 같더니만 동네 멍멍이들이 화를 내고 있네요. 자유롭게 길고양이라 가지고 먹이는 마음대로 못 먹을지언정 우리 동네 개들처럼 갇혀있지는 않으니까 조용히 지나. 고양이들이 똑똑합니다. 엉덩이 살랑 흔들면서 놀리듯이 쳐다보고 지나가면은 개들이 막 미친듯이 짖죠. 그럼 놀라지도 않고 그 옆으로 살랑살랑 지나갑니다. 음. <laughs> 지수님 반갑습니다. 명품으로 달라고요? 아니, 명품 줄 능력이 있으면 그림 안 그리고 있죠, 그쵸? 음. 자, 이렇게 올려줬어요. 아, 벌써 예쁘다. 그래서 이제 왼쪽에서 이제 빛을 받는다는 느낌으로 밝은 색으로 이렇게 하이라이트 이런 데도 살짝 살짝 있으면 좋겠죠. 그리고 이쪽에 살짝 역광. 바람 많이 분다. 이제 내일부터 지금 전국적으로 비가 오지 않았나요? 내일부터 엄청 추워질 것 같은데 돗바, 롱패딩 꺼내셔야 될 겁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 놓고, 그쵸. 크리스마스 카드 꾸미는 거는 나중에 또 할 겁니다. 오늘은 일단 나무만 그리는 거.
주면은 빛 받는 느낌. 그 다음에 진한 초록색으로 그림자 요거 빽빽하게 다 안 채워도 됩니다. 중간중간에 비어있는 데는 까맣게 있어도 돼. 녹색은 거의 안, 진한 색은 거의 안 보이네요. 그쵸? 그런데 눈으로 보면은 확실히 차이가 있습니다. 이번 카메라로 살짝 보여드리면 그라데이션하고 빈 곳을 채우는 느낌 보이죠? 색이 싹 올라가는 게. 그래서 어두운 쪽에는 밑으로는 힘을 살짝 빼면서 색이 섞이게. 롱패딩 벌써 꺼내신 분들이 계시는구나. 하긴 저기 위에 서울 쪽은 이미 엄청 춥고 저기 청주 쪽에는 뭐 눈이 엄청 왔다는 소식을 듣긴 들었어요. 이렇게 빛을 받으면 반질반질한 게 보이죠. 음. 마치 까만 종이에 색연필이 뽀독뽀독 올라간 게 약간 입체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양각처럼 느껴지게 반질반질하게 코팅된 것처럼 보이지 않나요? 자, 중간 녹색 톤 하나, 그리고 밝은 녹색 톤 하나, 그리고 어두운 톤 하나, 이렇게 세 가지 톤으로 올려봤는데, 아까 이 톤 썼나? 완전 녹색도 중간에 살짝 넣어볼까요?
좀 비어 보이는데 마저 좀 채워주고 더 밝은 연두색으로 네, 조금씩 됐네. 자, 밑에 기둥 갈색. 줄레님 반갑습니다. 겨울이니까 추운 거죠 뭐. 어쩔 거예요. 추워서 추운 거. 됐습니다. 자, 끝났네요. 자, 그럼 여기 과슈, 저한테 남아도는 아크릴 과슈. 아, 이 과슈 아니구나. 여하튼 아크릴 물감 듬뿍 짜가지고 펑펑 쓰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나이 먹는 거, 그렇죠. 아, 새로운 변이 바이러스. 올해도 종목 물 건너갔다. 브러쉬에 듬뿍 묻혀가지고 한번 와, 이거 눈이 쌓입니다 벌써.
어떻게 그려야 더 눈처럼 잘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나무 위에 도톰하게, 그냥 나무였는데 그쵸? 눈을 이렇게 그리니까 겨울 느낌 물씬 나네요. 물을 조금 섞어야 되나? 괜히, 괜히 이렇게 눈 그리고 있으니까 크리스마스 분위기 나면서 기분이 좋아지네. 요즘 밖에 나가면은, 저기 번화가 나가면은 캐롤 벌써 이렇게 울려 퍼지고 완전 연말 분위기 나잖아요. 근데 참 신기한 게 그게 딱 십이월 이십사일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딱 끝난 다음날 그 분위기가 확 사그라드는 게 느껴지지 않나요? 캐롤이 나와도 그 뒤로는 약간 그런 느낌이 안 나. 우리 명절도 아닌데 왜 이렇게 기다려지는지. 흰색 물감 너무 많이 짰는데. 자, 밑에는 눈이 듬뿍 쌓인 걸로 해야 되겠다.
균형 있게. 좋아요. 색 물감이 많이 남아서 이 나무 주변으로 쌓여서 떨어진 눈들 푸짐하다. 균형 있게. <laughs> 음, 야옹님 반갑습니다. 아, 평소에도 이 정도 나지 않나요, 개소리? 오늘 특히 심하나? 고양이 한 두 마리가 놀리고 지나가니까 애들이 정신 못 차리고, 나중에 동네 개들 없어지고 나면 또 허전하다? 왜 이렇게 조용해요 하면서 아쉬워진다. 그래도 내 손으로 고구마 먹인 녀석들인데. 음, 전에 어떤 분이 동네 개소리가 너무 나니까 시골이냐고 <laughs> 엄청 시골 같네요. 이렇게. 도심인데요. <laughs> 뭐 도심 한복판은 아니지만 음, 눈 듬뿍. 자, 얘는 제가 바로 앞전에 앞 시간에 그렸던 윈저 앤 뉴튼 화이트고, 여기에 아, 조소냐 조슈아 파란색을 진짜 쥐똥만큼 섞어가지고, 어이쿠 쥐똥만큼 이랬는데, 하지만 흰색이 많이 있으니까 이겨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계획이 없었는데 음, 물감이 많이 남아서 자, 눈 밑에 살짝 이렇게 그림자, 눈이 이렇게 많이 안 내리는 동네에 있으면은 어느 아침에 너무 눈이 부셔서 깨요. 그러면 창밖에 세상이 너무 하얘가지고 아! 빛 반사가 돼가지고 이렇게 선글라스 끼고 다녀야 된다 진짜. 기분 좋지. 그 순간은 기분 좋은데 차 몰고 밖에 나가야 출근할 생각하면은 벌써 막 짜증나고 막 이렇게 파란색 살짝 섞어주니까 또 이렇게 입체감이 뿜뿜하네요. 음. 현주님 반갑습니다. 완전 두껍게 굳지는 않고 이 상태에서 조금 두께감 차이는 있어요. 근데 지금 요만큼의 두께는 어, 그대로 굳지는 않아요. 좀 얇아집니다. 대신 일반 우리 물감 칠한 것보다는 두께감이 있습니다. 차이는 느껴지는데 처음 발랐을 때만큼 이런 두께감을 유지하지는 못해요. 수분이 빠지면 바짝 달라붙어요. 그래서 이 두께감을 유지시켜주는 그런, 어, 미디움도 팝니다. 음, 그렇게 섞어서 하면은 두꺼운 느낌을 낼 수가 있죠. 여하튼 오늘은 한번 이렇게 그려봤습니다. 아, 이게 사실 제가 테스트한 건데 괜찮네요. 그래서 이제 십이월쯤 되면은 요런 느낌 비슷하게 해가지고, 어, 똑같이 하지는 않고 좀 다른 방식으로 크리스마스 트리 꾸미는 거 영상 한번 만들어서 다 같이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색연필 플러스 과슈로 크리스마스 트리가 아닌 눈이 쌓인 전나무 한번 그려봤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할게요. 다들 안녕. 안녕.